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육일 한국 주식시장 십 분 요약해드리는 빡개미입니다. 오늘 코스피랑 코스닥 모두 상승으로 마무리됐는데요. 코스피는 오늘 영 점 육 퍼센트 상승 마감으로 끝났고, 코스닥은 오늘 일 퍼센트 상승으로 마무리된 모습입니다. 오늘 일별 동향도 살펴보시면 오늘 코스피부터 말씀드리면 십이조 정도 들어왔고, 다행히도 외국인이 조금 들어와 주면서 방어되는 모습으로 끝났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외국인 기관계에서 조금 들어오면서 오늘 거래대금이 조금 안 좋게 들어왔는데요. 팔조 사천억 정도 들어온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닥은 거래대금이 좀 적게 들어온 반면 코스피가 오늘 십이조 정도 들어오면서 끝났고요. 동국홀딩스, 동국홀딩스가 오늘 동국 인적 분할 후 상장해서 오늘 많이 올랐는데요. 동국제강부터 보시면 인적 분할 후 변경 산-, 상장, 재상장하면서 올라갔는데요. 동국제강이 오늘 상한가 못 가고 동국홀딩스만 상한가 간 채로 마무리된 모습이고요. 오늘 동국제강이, 어, 재상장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십육 퍼센트로 상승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아우딘 퓨처스, 아우딘 퓨처스도 마찬가지로 뉴스가 있었는데요. 어, 아우딘 퓨처스, 네, 경영권 변경 그 소식도 있었는데 지금 이차전지 충방전지 전문 제조사 갑진과 공동 경영한다는 그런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화장품 쪽으로 테마가 나눠져 있었는데요. 이차전지 쪽으로 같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파멥신, 파멥신은 바이오 관련 테마이고 씨비아이는 반도체로 알고 있는데, 어, 정확하게 어떤 것 때문에 올라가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뭐 액면 병합이라고 나와 있는데 정확하지가 않아서 패스해드리고, 이거는 재건, 재건 이슈로 갔습니다. 다산 네트웍스가 재건 이슈로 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모헨즈도 오늘 특정 이슈가 없었던 것 같은데요. 음, 새만금 관련으로, 어, 있는 것 같은데 정확한 이슈가 없습니다. 특정 이슈가 없어서. 그리고 샘표식품, 샘표가 오늘 그 천일염 품귀, 소금이죠. 소금이 지금 품귀 현상으로 샘표랑 샘표식품이 오늘 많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동국제강이 동국홀딩스 다음으로 많이 올랐고, 백광산업이 그래도 <clears throat> 횡령 이슈가 있었는데요. 오늘 조금 올라가는 거 보니, 어, 정확한 이슈가 없어서 말씀드릴 수가 없네요. 이게 정확하게 횡령 이슈로 많이 떨어졌었는데요. 삼 일 만에 조금 반등이 있었는데, 어떤 이슈로 올라가는지 정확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삼영 이엔씨, 삼영 이엔씨는 조선, 조선 수주가 지금 굉장하다고 하네요. 그래서 어, 실적, 실적 이슈로 조선주들이 조금 많이 움직였는데요. 대표적으로 삼영 이엔씨랑 그리고 대우조선 해양이 바뀌었습니다. 한화오션으로 삼양 변경이 돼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계속, 어, 보고 있었던 종목인데 이렇게 가, 가긴 하네요. 그래서, 어, 매매를 했는데 이거 한 주로 그냥 한번 사봤습니다. 이게 사명 변경이 돼가지고 대우조선해양이었죠 원래. 그래서 한화에서 인수돼서 한화오션으로 변경됐습니다. 그리고 조선내화도 마찬가지로 조선 수주가 굉장히 많이 네, 나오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실적이 올라갈 것 같은 기대감으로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대아티아이는 오늘 우크라이나 철도 재건 관련으로 어, 재건 이슈로 오늘 올랐습니다. 오랜만에 올랐죠. 철도주 중에 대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케어젠은 워낙 네, 유통 물량이 많지 않은 종목이고 이조 사천억짜리 코스닥 종목입니다. 코스닥 백오십 종목인데 오늘 조금 갭상승하면서 많이 올라갔네요. 그리고 이수페타시스는 오늘 어, 그래도 제일 핫했던 종목인데요. 투자 경고가 아마 걸릴 것 같습니다. 걸릴지 안 걸릴지 정확하진 않는데 어, 이 표시가 투자 경고 표시인데 아마 투자 경고가 걸릴지 투경이 걸릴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레이크도 마찬가지로 신고가 부근이어서 투경, 투경이 걸릴지 확실하지가 않네요. 그리고 동원금속, 인디에프도 마찬가지로 재건 관련 테마인데요. 재건 관련 테마 종목이랑 그리고 오늘 반도체 쪽으로도 조금 올랐는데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오늘 철도, 철도 관련으로 재건 이슈가 제일 컸던 것 같네요. 조선, 조선기자, 조선기재, 조선 기, 조선 테마들도 많이 올랐는데요. 어, 테마로 하, 하기가 조금 애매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오늘 우크라 재건으로 어, 테마가 나눠진 것 같은데요. 케이지도 어제 엄청 핫하게 올랐었는데 시간에서 굉장히 많이 올랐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가 십이 퍼센트로 출발해서 오늘 고가 이십사 퍼센트까지 갔는데요. 결과적으로는 네, 음봉으로 끝났네요. 시가 밑으로 끝나서. 그리고 원전이 다음 주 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원전 이슈로 장 마지막쯤에 오르비텍이 올라간 것 같은데 방사능 탐지기 뭐 구매 소식이 있다는데 제가 봤을 때는 원전, 다음 주 원전 이슈가 있어서 그렇게 같이 오른 것 같고, 방사능 이 이슈가 있잖아요. 지금 일본, 일본에서 지금 네. <clears throat> 아, 왜 이렇게 생각이 안 날까요? 그 일본에서 어, 잠시만요. 그 피코그램, 피코그램 보시면 후쿠오카에서, 아, 후쿠시마, 후쿠시마에서 오염수 방류한다는 그런 이슈 때문에 원전 테마들이 조금 올랐습니다. 그래서 피코그램도 오늘 좀 반응이 있었는데 이게 저점을 그래도 깨지 않고 계속 올라가고 있네요. 어떻게. 그래서 이게 아직도 이슈가 될지 조금 보셔야 될 것 같고, 삼부토건도 오늘 장 마지막쯤에 조금 올라왔는데요. 재건 이슈로 같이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뭐 큰 이슈는 없었던 것 같고, 오늘 그나마 큰 이슈가 동국제강, 동국씨엠, 그리고 동국씨엠이랑 동국제강이 네, 재상장된 거고요. 그리고 동국홀딩스는 네, 인적분할해서 같이 올라간 것 같습니다. 기업 합병 분할 이렇게 해서 올라간 것 같고, 나머지 레이크랑 지금 이수페타시스는 신고가라서 계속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는 뭐 딱히 진짜 큰 이슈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